여덟 개 사건 12개 혐의 다섯 개 재판을 받고 있는 범죄 종합 세트 이재명 대표와 그 방탄 세력이 최근 들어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에 당선되면 재판이 중단된다는 궤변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김치국도 유분수입니다. 사법부의 판결을 앞두고 스스로 반성하고 성찰하기는커녕 국민들께서 면죄부를 줄 것으로 기대하는 그 발상부터 오만한 작태입니다. 국회의원 지방자치단체장 중에는 선거 전부터 진행된 재판의 결과에 따라 직을 상실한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입시비리, 감찰무마. 사모펀드 비리로 유죄 판결을 받은 조국 전 의원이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국회의원 당선증이 조국 일가의 범죄 비리 면제부가 아니었듯이 대통령 당선증은 범죄 비리 종합세트 이재명의 면제부가 아닙니다. 대통령이 당선되면 재판이 중단된다는 발상은 87년 국민항정으로 일궈낸 대통령 직선제 헌법의 취지를 왜곡하는 것입니다. 대통령 선거는 대한민국을 대표하여 국정을 이끌 지도자를 뽑는 선거이지 한 사람을 위한 면제부 발부를 다수. 수결로 정하는 제도가 아닙니다. 사법부는 이재명 방탄세력의 궤변에 흔들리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 공정한 판결을 내릴 것을 촉구합니다. 공직선거법 재판뿐만 아니라 이재명의 위증교사, 예장동, 백현동, 불법 대북송금, 복하유용 등 모든 재판이 일정이 정치일정과 무관하게 신속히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 시작은 유독 이재명 대표 앞에서만 무기력했던 공직선거법 633조항의 복원이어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 선거법 재판 1심은 2년 2개월이나 걸렸고 이심은 4개월 하고도 10일이 지나서 3월 26일에 나오게 됩니다. 대법원은 사법부에 대한 국민의 신뢰 회복을 위해 반드시 금년 6월 26일 안에 최종 판결을 내려야 합니다. 이심에서 날린 40여 일을 만회하기 위해 5월 중에 최종심 선고를 내리는 방안도 검토하길 바랍니다. 이재명 대표가 정말 국민 앞에 떳떳한 정치 지도자라면 대통령에 당선되더라도 진행 중인 모든 재판을 당당하게 받겠다고 스스로 선언해야 합니다. 이에 국민의힘은 사회 안정과 사법부 신뢰 복구을 을 위해 여야 합의로 대법원에 6월 26일 이내에 최종심 판결을 촉구하는 국회 결의안을 채택할 것을 민주당에 제안합니다.